젠장.
진압 클래식 전장 미쳤다. 전
뭐지?
뭐야?
아, 젠장 충성이네.
아, 씨발.
하지마. 아, 씨발, 이것도. 언제부터 화면 이렇게 하얀 게임이었지, 이거?
아, 돌아뛰겠다. 도망가. 아, 미친 블러드. 야, 뭐야.
하지마! 하지 말라고!
개새끼가 어? 가자, 올라가자. 잡자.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?
다 잡으면 됨.
와. 아.
아, 미치겠다 진짜.
아, 내 눈. 님 몇 개 남았어요, 그거?
나? 야, 안 샀어! 뭐야, 뭐야. 잠깐만.
님 자살해요.
야, 빨리 너도 가. 돌진해.
뭐, 뭐, 무슨 씨발 된다!
님 자살해요.
무빙! 오, 뭐야, 아니, 씨발. 아니, 뭐야, 근육공 결판이야?
아니, 씨발. 진짜 웃기네, 씨.
아, 이거 한 판 더 하자. 이거 너무 족같이 끝났어, 게임이.